자, 오늘은 새로운 스킬 결투 앤틱 기어라는 스킬을 활용한 앤틱 기어 덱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스킬은 이제 얼마 전에 새로 나온 스킬입니다. 그래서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바로 이제 앤틱 기어 골렘 하고 앤틱 기어 골렘 얼티미트 파운드, 이 친구들을 이제 릴리즈 없이 일반 소환 할 수 있게 해주는 스킬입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필드에 앤틱 기어 골렘이 있을 때 덱 외에서 융합을 가져올 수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스킬이 이제 제한이 있습니다. 이 스킬은 이제 레벨 8 이하의 앤틱 기어 몬스터가 12장 이상 존재하는 덱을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앤틱 기어 몬스터들 딱 12장 채워가지고 이렇게 덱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안타까운 점은 이제 앤틱 기어 리액터 드래곤은 이제 레벨 9이기 때문에 레벨 8 이하의 앤틱 기어라는 이 친구의 이 스킬의 이제 제한에 포함되지 않는 그런 안타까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앤틱 기어 몬스터들 넣어두었고요. 그 다음에 마한견제 사이클론 친구들, 그 다음에 공격력 up에 컨센트레이트, 컨센트레이트가 또 왜 좋은지는 또 리플레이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방어형의 이제 절망의 함정 속으로 이렇게 넣게 되었습니다. EX덱은 이제 앤틱 기어 융합 몬스터, 아까 스킬에서 융합을 가져올 수 있기도 하고, 또 이 친구 앤틱 기어 하운드독, 이 친구는 이제 융합 없이 융합 소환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친구입니다. 그래서 앤틱 기어 융합 몬스터들 넣어주었고요. 이 친구도 이제 신팩으로 나온 친구죠. 이 친구. 그 다음에 이제 랭크 8과 이제 랭크 4의 엑시즈 몬스터들 이렇게 넣게 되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듀얼을 했는지 리플레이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볼 듀얼 리플레이는 요겁니다. 자, 그래서 상대는
듀얼 아카데미의
블루 아이즈였고요.
지루한
자, 선턴이니까 카드를 엎어놓고 스킬 결투 앤틱 기어를 활용해서 앤틱 기어 골렘 얼티미트 파운드를
특별 강 카드를 모습을 드러내라. 앤틱 기어 골렘 얼티미트 파운드.
릴리즈 없이 일반 소환합니다. 그리고 turn end.
이걸로 끝이에요.
상대는 현사로 이제 백석을 서치하고 현사의 패 효과로 이제 하얀 영령을 불러오는데요. 그래서 이제 절망의 함정 속으로를 이제 제외시키는 효과를 발동했기 때문에 절망을 바로 써줍니다. 그랬더니 상대가 이제 체인 없이 바로 이제 뒤집혔고요.
특별 강의를 해주죠.
그 다음 저희 턴
내가 할 차례군요.
드로우. 한 번 더 스킬 사용해서 패에 있는
모습을 드러내라. 앤틱 기어 골렘 얼티미트 파운드.
앤틱 기어 골렘 얼티미트 파운드 두 번째 소환. 자, 갑니다. 배틀이다 이 말씀.
앤틱 기어 골렘 얼티미트 파운드 공격! 얼티미트 파운드 파운드!
얼티미트 파운드 파운드.
귀찮게 하는군요.
근데 이때 이제 상대가 이제 인간절단인데 이제 몬스터가 두 장이기 때문에 나머지 한 장은 공격. 이 친구 이제 또 어떤 효과가 있냐면 이제 바로 관통 효과가 있습니다. 일단 관통 효과. 그래서 데미지 주고요. 또 추가적으로 이 친구가 이제 상대 몬스터를 파괴했을 때 공격으로 패에서 기계적 몬스터, 이런 기계적 몬스터 한 장을 버리고 다시 이어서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효과는 한 턴에 두 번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공격하고 이 효과를 두 번까지 사용할 수 있으니까 최대 세 번 공격할 수 있습니다. 무려 관통이 가능한 상태로.
앤틱 기어 골렘 얼티미트 파운드의 효과 발동! 앤틱 기어 골렘 얼티미트 파운드 공격!
효과 발동.
얼티미트 파운드 파운드! 귀찮게 하는군요.
그래서 이제 상태가 방어 카드가 더 이상 없는지 항복하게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앤틱 기어 골렘 얼티미트 파운드가 에이스 카드가 되는 그런 덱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공격을 하다 보니까 그죠? 계속 연속 공격 및 관통 효과 이런 카드인데 이제 스킬로 릴리즈 없이 일반 소환 할 수 있게 되어서 에이스 카드가 되는 얼티밋 앤틱 기어 얼티미트 앤틱 기어 골렘 얼티미트 파운드가.
인류 교사 이 크로노스 대 메디치가
두 번째 듀얼입니다. 두 번째 듀얼 보면은 일단은 사이클론 결마 세트하고 아까와 같이 결투 앤틱 기어를 통해서 앤틱 기어 골렘 얼티미트 파운드를 일반 소환합니다.
교사의 실력이다 이 말씀! 모습을 드러내라.
Turn end.
이걸로 끝이에요.
상대는 이제 코스믹으로 하나 날리고요. 상대는 이제 네크로스 덱이었습니다. 그래서 의식의 대가를 통해서 브류나크의 네크로스 갖고 오고요. 브류나크로 이제 서치, 슈리트, 그 다음에 네크로스의 이제 반혼술로 이제 의식 소환, 발키리스의 네크로스를 의식 소환했습니다. 공격력이 2900이기 때문에 일단 저를 이제 전투 파괴시킬 순 없죠. 그 다음에 상대는 네크로스 효과로 이제 드로우를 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친구. 그 다음에 이제 만수의 신으로 이제 서치까지 하고 엔드.
특별 강의를 해주 드로우예요. 특별 강의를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앤틱 기어 골렘 뽑았습니다.
앤틱 기어 골렘
역시 릴리즈 없이 소환. 역시나 이제 앤틱 기어 골렘도 이제 릴리즈 없이 일반 소환할 수 있게 되면서 엄청나게 강력한 몬스터가 바로바로 나오게 되죠.
배틀이에요. 오?
근데 상대가 이제 아까 만수의 신으로 이제 발키리스의 네크로스를 서치했기 때문에 발키리스 네크로스의 이제 폐 효과를 통해서 이제 전투를 멈추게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앤틱 기어 차례는
상대는 네크로스로 또 이제 드로우를 보고요. 수입 표시를 돌립니다.
공부가 부족한 겁니다.
하지만 수입 표시를 돌리는 게 더 안 좋은 행동이었죠.
내가 할 차례예요.
왜냐면 둘 다 관통 효과가 있습니다.
드로우 배틀이다. 이 말씀 해치워주게.
그 다음에 배틀! 자, 얼티미트 파운드를 공격하면서 컨센트레이트를 쓰면 어떻게 되냐?
속공 마법이다. 이 말씀.
공격력이 6000이 되면서 관통이 들어갑니다. 또한 얼티미트 파운드는 몬스터를 파괴했을 때 패에 있는 기계적 몬스터 한 장 버리고 다시 한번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공격력 6000을 가진 얼티미트 파운드가 계속 계속 공격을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컨센트레이트와 콤보를 통해서. 그래서 이제 컨센트레이트를 채용하게 되었습니다.
듀얼의 그딴 찌질한 듀얼이라니.
네, 마지막 듀얼을 보겠습니다. 마지막 듀얼은 이제 지금과는 다른 느낌의 듀얼이 되겠는데요.
듀얼의 세계가 얼마나
자, 첫 턴. 이건 이제 나중에 빼게 되는 카드입니다. 앤틱 기어 가젤 드래곤.
카드를 덮어다 특별 강의를
그 다음에 결투 앤틱기를 통해서
앤틱 기어 골렘!
앞에 있는 앤틱 기어 골렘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turn end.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
상대는 토이팟을 발동. 토이팟으로 드로우를 봅니다. 근데 가디언의 힘, 그럼 버려야죠. 네, 에지임프 시저를 특소환하고 두 장으로 엑시즈 소환, 발조기를 태연마인. 태연마인은 이제 파괴 면역 효과가 있습니다. 파괴를 이제 방지하는 효과.
특별 강의를 해 드로우 내가 교육해주겠어요.
그랬기 때문에, 그리고 또 파괴를 이제 그래서 이제 파괴를 면역하고 또 이제 파괴를 막았을 경우에 이제 end phase 시에 필드의 카드 한 장을 파괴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바로 데미지로 찍어 눌러야 되는데요. 데미지로. 그래서 스킬 사용했습니다. 방금 스킬 결투 앤틱기어를 사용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 효과죠. 두 번째 효과인 필드에 앤틱 기어 골렘이 존재할 경우 덱 위에서 융합 한 장을 갖고 오는 그런 스킬을 효과를 사용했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융합이 놓이게 되면서 융합 발동, 융합으로 3장 융합, 3장 융합하면 바로 크로노스의 에이스 몬스터
마법카드 융합 소환하겠다 이 말씀! 학생 상대로 이걸 보여줄 때가 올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모습을 드러내라. 앤틱 기어 얼티미트 골렘!
얼티미트 골렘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얼티미트 골렘은 관통 효과가 있으면서 공격력이 4400.
배틀이다 이 말씀!
게다가 바틀!
각오하세요. 앤틱 기어 얼티미트 골렘으로 공격!
여기다 이제 바로 세트 카드 오픈 컨센트레이트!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이 말씀! 마법이다 이 말씀!
컨센트레이트를 덮여주면 이제 공격력이 7800이 되는 관통 데미지가 되겠습니다. 7800 공격으로 관통 데미지. 빵! 이런 태연 마인도 이제 뚫어버릴 수 있는 그런 강력한 덱이었습니다.
지금도 훌륭한 선생님이십니다. 크로노스 교장 선생님.
시뇨르 강혁!
역시 크로노스 센스의 이제 듀얼. 이렇게 해서 오늘은 경투 앤틱 기어라는 스킬을 활용한 앤틱 기어 덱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 이 덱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에 나온 앤틱 기어 골렘 얼티미트 파운드를 드디어 에이스 몬스터로서 활용할 수 있는 재밌는 덱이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덱 소개 영상을 한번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덱 가지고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